소통하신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의회와 애초에 먼저 협의를 한 과정에서 있은 다음에 이런 결정을 내려야 되지 않았습니까? 시민들은 사탕이나 물려주면 울음을 멈추는 아이가 아닙니다.
백칠십이 회 고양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신청사 건립과 관련하여 최초의 원안대로 조속히 진행해 주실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일월 사일 이정행 부시장은 갑작스레 백석동으로 청사 이전 발표를 하였습니다. 신청사 이전에 관하여 고양 시민들과 공무원들의 의견 수렴 및 협의 과정을 거치셨습니까? 그게 아니라면 의회와는 소통하셨습니까? 이러한 중대한 사항이 시장과 부시장이 원한다면 의회의 어떠한 동의도 없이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일인지 참으로 안타깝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건립을 추진하기 위해 용역비, 설계비 등 이미 들어간 예산 육십팔억 원 누가 책임질 것이며 계약 불이행에 따른 소송 비용과 패소 시 발생하는 그 비용은 누가 책임질 것입니까? 또한 국토부와 경기도가 공동청사 목적으로 신청사 건립을 위해 그린벨트 규제를 풀었는데 해제로 인한 보상을 기대했던 시민들의 저항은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청사를 건립할 때에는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고양시 공유재산관리조례 제사십삼 조 청사 등의 설계 등 표준설계 면적 기준에 따라 적합한 요건들이 부합되어야 합니다. 시장님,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와 같은 기준들이 재고되어 이전을 계획하셨습니까? 시장님, 우리 고양 시민들의 목소리에 또 현장에서 애쓰고 있는 공무원들의 고충과 고민에 제발 귀 기울여 주시길 간곡히 요청합니다. 백석동 업무 빌딩은 자족시설을 위한 빌딩입니다. 시정연구원과 고양산업진흥원 등 산하기관이 입주하고 고양시가 주력산업으로 추구하고 있는 바이오메디칼, 미디어 콘텐츠 산업 등이 관련 업체를 유치하여 집적해 놓으면 지역경제가 활성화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시장님, 정치적인 논리는 배제하고 의회와의 양방향 협치를 바탕으로 지역 주민의 갈등과 분열을 멈출 수 있게 신청사 이전을 원안대로 추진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주교동 신청사 건립비용은 이천구백오십억 원이 있지만 최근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을 반영하면 사천억 원이 훨씬 초과할 수 있으며, 이는 시의 지속적인 재정 부담으로 작용하여 건립 자체가 오히려 불투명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재원 부담 가중 및 변동 가능성이 큰 신축 대신 자본 위험을 최대한 낮추고 비용을 최소화하며 시민들의 접근성까지 뛰어난 백석동 업무 빌딩으로 이전하는 것이 경제적, 행정적 효율성을 갖춘 합리적 방안이라고 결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적립된 건립기금 이천이백억 원은 균형개발 특별회계로 편성하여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 등 원당지역 발전을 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진행 상황에 대하여는 의회와 공유하여 의원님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명의 의원들 중에 소통하신 분 계십니까? 이렇게 큰 사업입니다. 의회와 애초에 먼저 협의를 한 과정에서 있은 다음에 이런 결정을 내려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속에 절차에 대한 내용은 시의회에 거쳐서 절차를 따르는 내용은 그렇게 특별하게 해당되지는 못한 부분은 아쉽다는 생각은 듭니다. 이 절차에 대한 부분은 적극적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최종 정리되기 전에 할 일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론조사를 하면서 시 예산이 지금 육십팔억이 이미 들어갔다는 말씀을 하셨나요?
매몰 비용이라고 표현하셨는데 토지 보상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토지 매입이 안 된 상태잖아요.
네.
그게 순수하게 설계를 이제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예, 설계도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가 진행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육십팔억 원은 어, 실제로 나중에 다시 정산을 해야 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사천억을 만약에 투입된다고 생각하면 우리 시민들 어느 누구도 새로 짓는다는 것은 시민들이 원하지 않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시민들은 사탕이나 물려주면 울음을 멈추는 아이가 아닙니다. 고양시의 비전을 저버리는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의혹으로는 백석동 이전 갈-, 결정으로 업무 빌딩 인근에 위치한 벨레시타 상, 상가 건물 소유주인 요진건설이 지가 상승 등으로 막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제기되었으며 백석 이전 결정 시기와 요진건설과의 업무 빌딩 기부 체납 소송 항소 포기 시점이 맞물려 있다는 점 역시 그 이유입니다. 이 같은 의혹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음, 뭐 전혀 근거 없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항소를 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이는 우리 내부의 법률적인 검토와 그 다음에 실효성의 문제, 그로 인해서 사실은 더 진행해봐야, 어, 결과에 의-, 무의미하다는 것이 최종적으로 검토되어서 저 요진에서도 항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최종 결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처리하실 때 미리 사전에 의원들과 협의와 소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참고하겠습니다.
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